지금. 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카이노TV의 아카이노입니다. 자, 오늘은 아카미노의 라이더 도전기! 라이더 최고 기록은 139고요. 139 정도는 뭐 기본 아닙니까? 일단 요렇게. 뭐야? 일단 안녕하세요. 헛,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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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롤롤롤롤롤.
실시간 그걸로 못 보나?
뭘로요?
응, 그거. 응, 방금.
응? 뭐지? 방금
잠시만요.
뭐가요? 혼자 하세요. 일단 아직까지는 순조롭게 가고 있습니다.
우와, 대박.
합, 찹찹찹찹, 차찹. 아, 지금 설마 여기서 죽는 건 아닌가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헛, 초, 다섯 바퀴 돌아주기. 뭐야? 또, 오야. Who are you? 라이브 대칭방. 대체 누구세요? 남방송에,
나 보고 싶다. 어? 여기 있다.
뭐가요?
찾았다, 찾았다.
가자.
너티님이 입장하였습니다.
가자. 가자, 삐로 왔다. 삐로 왔다. 그래서 간다. 가자. 우와. 헛, 헛, 합. 오, 100 찍었고요. 좋았어. 남자 아이가.
이거 팔로잉 어떻게 해요?
어? 으아! 오! 부활할래 떴습니다. 이건 뭐야, 미니게임?
미니게임도 한번 해보죠. <clears throat> What is that? 이런 거, 응? 이런 거 자주 해봤지. 어디 보자. 또 뭐가 있나? 뭐지? 실화입니까? 실화입니까?
끄덕, 끄덕.
허! 아바타 끝 나왔네. 자, 바로 가보죠. 쓱, 쓱, 쓱. 설마 여기서 또 죽나요? 아카미노 그렇게 허무하게 안 죽죠. 이번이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에 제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핫! 자. 오! 지금 최고 기록 찍는다, 아카미노. 아! 이게 나오냐! 딱! 126! Oh my God. 아, 감사합니다, 느티님. 아, 까. 힘이 다시 충전됐어. 아! 아!
누구 때문에?
<coughs> 느티TV 덕분에. 하! 아빠! 오. 우와, 한 바퀴, 한 바퀴, 찾기하기. 헛, 찹, 빡! 일단 가봐. 애들한테 전화해보라고. 보민이 방 가서. 갑자기 조용해진 아기, 작지?
아카 이누야, 아카 민우예요.
아까 민우, 아까 민우일 때도 있고 아까 이누라고 부를 때 있어요.
이름이 두 개야.
이름이 두 개인 아카미노. 우와! 어!
오!
나보고 괴물이래. 나 욕먹은 거야?
회전계.
팥. 첩첩첩첩첩첩. 아! 아!
욕심 부리면 안 되죠.
조용히 하세요.
네.
핫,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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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누구 들어오셨나?
뭔 소리야?
사람 소리지.
가자, 가자, 가자! 아직까지 순조롭게 되고 있습니다. 합, 첩, 하세, 답, 밥, 맘미야, 어, 오, 아, 뚜아, 아, 와, 바로 갔다, 바로 갔다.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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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70 찍었고요. 안 개꿀. 어, 어, 오, 알겠어. 합, 짭, 아, 또 나, 또, 어, 나! 띠로리, 띠로리로, 띠로리. 아카미누는 그렇게 사망하였습니다. <laughs> 아니, 어떡해. 어? 아니, 어떡해. 아, 찹, 아, 오늘은, 그 뭐지? 142 넘기 전에는 나 무조건 이거 생방송 안 끈다.
진짜?
진짜다, 진짜.
1년이 걸려도.
1년 정도는 안 걸리겠지. 찹, 핫,
한 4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시간 따위 필요 없덩. 어, 뭐야 이거.
뭐, 못 들었어.
어, 아니, 오늘은 운빨이 왜 이렇게 안 좋아? 여러분.